네, 보행자 신호가 깜빡일 때 길을 건너다가 빨간불로 바뀌었을 때 사고가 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구십구 퍼센트는 운전자의 잘못입니다. 횡단보도는 보행자의 영역이에요. 심지어 횡단보도 위에 신호등이 있든 없든 운전자는 반드시 그 보행자의 횡단을 방해하거나 위험을 주어서는 안 되고요.
Stop.
안전거리 유지 확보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. 보행자가 있는 경우 반드시 정지선 뒤에, 어, 정차하신 후에 보행자가 안전히 길을 건널 때까지 기다리셔야 합니다. 그렇다고 해서 보행자가 어, 백 퍼센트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는 말은 아닙니다. 상황에 따라서는 보행자에게도 책임이 지어질 수 있기 때문에 길을 건너기 전에는, 어, 차량과의 그 안전한 그 시간을 확보한 후에 길을 건너시는 것이 좋습니다. 반대로 횡단보도가 빨간불일 때 보행자가 무단으로 진입해서 길을 건너다가 교통사고가 났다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이 경우에는 보행자가 가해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자동차 신호가 초록색이면 횡단보도는 차도로 간주되기 때문인데요. 운전자에게는 전방주의 의무가 있지만 사고를 예측하거나 회피할 가능성이 없을 때에는 보행자의 책임이 훨씬 더 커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유념하셔야 합니다. 횡단보도나 신호가 없는 스탑 사인에서 교통사고가 났다면, 어, 이것은 접근 방식에 따라 보상이 좀 달라지기 때문에 반드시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를 선임을 하시고, 어, 클레임을 진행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
Hire the best.